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주말이 오네요. 시간이 한 주 한 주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결혼을 하면 뭔가 절대 그래선 안 되지만 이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통계적으로 또 보면 연간 10만 건 내외에서 이혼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혼을 하지 않고 잘 살아가는 것도 많긴 한데 꼭 대다수가 아니어도 10만 건이면은 20만 명이 결혼 생활을 하다가 이혼을 하게 되는 것이고, 특히 재미있는 것은 남자가 이제 40대 후반에 이혼을 가장 많이 한다고 하고요. 여성분들이 40대 초반에 이혼을 가장 많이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5년에서 9년 사이 결혼 생활을 지속하다가 이제 서로 지치니까 이혼을 하게 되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고요. 여러 가지 이혼 사유들이 있겠지만 또 그렇게 40대 이혼녀라는 말은 때로는 설명이 아니라 낙인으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 말 속에는 특정한 이미지나 이제 편견이 있고, 그리고 현실의 단면만을 보여주는 왜곡된 통계적인 상상이 섞여 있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실제로 40대 이혼을 선택하거나 혹은 이혼을 겪게 된 여성들의 삶은 그 한 단어로 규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들이 공통적으로 마주하기 쉬운 구조적인 현실이 분명히 존재를 하고 그 현실이 때때로 잔인할 정도로 냉혹합니다. 사실 이혼을 하는 이유를 생각해보면은 경제적으로 현실적인 이제 예상보다 훨씬 이제 가혹하게 돈 문제가 개입되어 있기도 한데, 이혼 후에 가장 먼저 사람들을 흔드는 건 대부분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확실히 경력 단절로 인한 재취업이 쉽지 않다는 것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여성들은 남성보다 평균 연봉이 이전 배우자의 소득보다 낮을 가능성이 높고, 이혼을 하고 재산이 딱히 없다면 재산 분할도 하지 못했을 뿐더러 어쨌거나 보금자리는 또 구해야 하니까 전세나 월세, 생활비가 필요하고, 아이를 키우고 있다면 교육비도 부담해야 하는 이런저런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되죠. 아이를 데려간다고 해도 사실 양육비가 제대로 지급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도 해서 혼자 버티기에는 생활비 변수가 많습니다. 병원비나 차량 유지비나 이런 혼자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돈이 많이 들어가는 현실이죠. 결국 처음에는 내가 혼자 벌어서 아이까지 책임지는 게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는 생각이 후회와 연결되는 것이 많은 현상입니다. 40대 분들이 보통 자녀가 초중고에 걸쳐 있어서 육아와 교육관리가 여전히 많이 필요한 시기인데요. 이 시점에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하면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버거워지는데, 아이가 아플 때 연차를 혼자 써야 하고 학부모 역할을 전담하면서 방과 후 학원 이동이나 이런 이동 부담이 증가하고, 일을 하면서 육아까지 해야 하는 압박, 이런 반복된 피로 속에서 과거에는 둘이서 이제 남편과 어느 정도 분담을 할 수 있었다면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혼에 대한 결정의 후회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시선과 편견이 굉장히 피로한데 이혼 자체가 잘못이 아니지만 사회는 아직 완전히 성숙하지 못했고 결국 이혼녀라는 숨은 시선과 모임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거리감, 그리고 기혼 친구들과의 관계 변화가 생기고 자녀가 학교에서 불편을 겪을까 하는 불안 등 사람들로부터 오는 작은 스트레스들이 쌓이면서 내가 너무 쉽게 생각했던 건 아닐까 하는 후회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또 남편이 도저히 살 수 없는 성격 차이나 경제적인 이유나 바람을 피거나 여러 가지 합당한 이혼 사유가 있어서 결국 결정을 하면서 이혼이 자유를 주기도 하지만 외로움을 또 가져옵니다. 성인으로서 소통할 상대가 부족해지고 특별한 날이나 가족 행사에서 느껴지는 빈자리를 느끼고 그래도 거의 준 10년 동안 같이 살았던 사람의 부재는 정서적인 지지의 부재와 퇴근 후에 고단함을 나눌 상대가 없죠. 대부분 이혼 직후에는 혼자가 편하다고 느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감당해야 할 감정의 무게가 커지면서 후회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연애나 재혼이 생각처럼 쉽지가 않죠. 일단 결혼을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섣불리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기가 어렵고 또 이혼 후에 새로운 관계를 기대한 경우에 현실은 다르게 다가오죠. 아이와 함께라면은 연애가 제한적이기도 하고 가끔 결혼지옥 같은 프로그램을 보면 이혼을 하고 다시 재혼을 하지만 그 가정에서의 문제는 과거 겪었던 문제와 비슷하게 똑같이 벌어지고 다시 이혼을 하는 악순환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재혼한 것을 후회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 진지한 관계보다 가벼운 만남을 원하는 상대가 접근하는 경우가 많고 이혼녀라고 하는 타이틀은 이상하게 40대, 50대 하자가 있다고 하면 좀 죄송하지만 이상한 흑심을 품고 다가오는 남자들이 많아지고 이것은 홀로 서 있는 여성들에게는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 어찌어찌 좋은 사람을 만나서 상대가 다시 결혼을 이야기하다 보면은 대부분은 남의 아이를 책임질 마음이 없죠. 그럴 마음이 없는 경우가 많고 나이 상황에 따른 선택지의 제한과 누군가에게는 기대하기 어려운 현실적인 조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이혼이 아이에게 주는 영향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clears throat> 저도 아직 아이를 낳지 않았지만 대부분의 가정이 이혼까지 가지 않는 이유는 아이들 때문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이혼을 했을 때 그 아이에게 주는 상처와 미안함이 너무 클 것 같습니다. 아이가 외롭게 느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친구들 부모와 비교하지 않을까 이런 경제적인 여건이 달라져 교육 선택지가 줄어들까, 방문 부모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면 정서적인 부담이 증가하고, 이런 감정은 이혼을 후회한다기보다는 부모로서 책임감을 더 크게 느낄 때 흔히 나타나죠. 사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라서 이혼 직후에는 갈등과 상처만 떠오르지만 시간이 흐르면 좋았던 부분도 다시 생각나기 마련입니다. 경제적인 안정감이나 가족 행사에서 함께했던 기억들, 그리고 함께 살던 익숙함과 누군가 곁에 있다는 정서적인 안정과 또 아이에게 부모가 둘이었을 때 안정성이 있고 지금의 현실이 너무 힘들면 과거의 작은 장점조차 크게 보이고 후회를 만들기도 하면서 전 남편에게 연락을 또 다시 은근히 하면서 합치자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이혼을 후회하고 다시 남편과 합치고 싶은 결정적인 이유는 경제적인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양육비를 받는다고 해도 사실 아이를 키우다가 다시 일자리를 얻으려고 하면 그게 쉽지 않고, 월급은 200만 원 초반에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뒤늦게 맞닥뜨리는 생계의 벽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경험해보지 못하면서 남편이 밖에서 고군분투하면서 벌어온 생활비가 물론 집에서는 스트레스가 나 있지만 주거의 안정과 밥을 또 굶지 않고 자녀 교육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의 엄청난 역할을 이 남편이 했다는 것을 경시하다가 결국 그것을 경험하다 보면 아, 이게 진짜 힘들고 되게 대단한 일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깨닫게 되죠. 물론 남편들도 집에서 아이를 보지 않다가 가끔 하루 종일 아이랑 놀아주는 것을 경험하면 새삼 아내가 엄청 대단하게 고생하면서 사는구나를 깨닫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40대 여성의 이혼을 가로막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경제적인 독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결혼 기간 동안 충분히 일하면서 경력을 유지한 여성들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결혼 생활 중 경력의 단절을 경험하면서 이혼 후 마주하게 되는 이 경제적 현실이 계속 드러나게 되는 거죠. 40대 여성에게 노동시장은 언제나 열려있는 공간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경력이 단절되었거나 전일제 근무가 어렵다면 선택지는 크게 줄어들면서 비정규직이나 단기계약직이나 시간제 근무, 알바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감정노동 비중이 높은 서비스직과 체력적인 소모가 큰 육체노동은 특히 이전에 전문직 경력이 없었다면 임금 수준은 생계 유지에도 빠듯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가 없다면 괜찮지만 미성년 자녀가 또 있다면 경제적인 부담은 곱절로 증가를 하게 되는데, 양육비를 받지 못하는 상황과 불규칙하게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면 학원비나 교육비는 선택이 아니라 경쟁력 유지로 인식되는 사회에서 아이가 아프거나 학교 행사 때마다 휴가나 이런 근무시간 조정에 부담이 있고 한부모 가정이라는 이유로 아이가 학교에서 편견을 겪을까 또 걱정하는 마음이 있죠.
그렇게 하루 쉬면 하루 일당은 날아가는 상황에서 현실은 주어지는 지원보다 지출의 속도가 더 가파릅니다. 또 이혼을 하면 대부분 여성은 아이와 함께 집을 나와야 하는데 전세나 월세나 보증금 마련은 큰 벽일 수밖에 없어서 대부분은 월세살이를 시작하고, 왜냐하면 대출 한도가 부족하고 보증금을 마련하기 위한 과도한 빚이 쌓여있고 아이가 학교를 옮기지 않도록 비싼 지역에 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40대의 이혼은 단순한 주거 이동이 아니라 이 삶 자체가 모든 것이 냉혹한 현실로 만들어버립니다. 사실 이혼이 불가피할 수도 있는 상황이 많이 나타나지만 현실은 참 냉혹하다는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다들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